남친짤 말아주는 보이즈 투 플래닛 위플래쉬팀.
그럼 약간 티셔츠가 살짝 흔들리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바다 one and 해봐야 돼. 이런 느낌. 걸어가다가 딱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킹이 하나, 둘, 셋. 자, 어디 딴 데 보고 그러다가 우리가 불렀는데 괜히 민망해서 아, 약간 아, 하나, 둘, 셋. 윤민이 형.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느낌 좋은 거 같지? 옆으로 같이 걸어가다가 무심결에 버리고. 자, 세 발짝 뒤에 찍을 거야.
곱창 먹으러 갈까?
시작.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Oh my God. 둘, 셋.
끝났어. 여기 여기.
남, 남친짤 컨셉이야.
오케이 오케이.
Thinking you're sneaky. One, two, three, Leo. And you're like, the boyfriend.
아, 오케이.
<laughs>
One, two, three, 리오 일어나.
응?